안녕하십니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또 보시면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좀 집중한 하루였고요. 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예, 대, 대체적으로 이제 시가가 높은 상태에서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개인들이 매도하면 그거 받아먹는 정도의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선물로 때리고 현물로 받았기 때문에 싸게 매수하는 그런 예, 종류죠. 그래서 위로 올려가는 공격적인 매수가 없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공격적인 매수를 해줬는데 코스피는 뭐 공격적인 매수가 없었고 개인이 매도하면 그냥 받아주는 겁니다. 예, 그런 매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코스피는 시세가 좀 나지 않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오늘 삼성전자가 어제 오늘 뭐 큰 재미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도 주-, 물론 줄어들고 있습니다만 개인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들도 지금 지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개인이 이제 올라간 상태에서 개인들 매도만 그냥 지친 매도만 받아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도 보시면 이 프로그램 매수, 매수가 지금 십 일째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거의 지금 구 일째 매수인데 물론 많은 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개인들이 매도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 자, 개인들이 프로그램을 매도, 매도해서 이렇게 매수로 들 때 개인들은 조금만 올라가도 그냥 매도가 나오는 겁니다. 오늘도 보시면 알겠지만, 자, 삼성전자도 지금 굉장히 많이 좋아졌거든요. 스토어를 보시면 이 각도가 굉장히 빠르게 지금 팔십 일로 올라갔습니다. 엄청 세게 올라간 거예요. 예, 그 상태에서 예, 여러분도 보시면 알겠지만 신용이 또 급격하게 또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 제가 그 전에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만 삼성전자가 육만 삼천 원 여기를 갔을 때 신용이 안 줄어들었어요. 생각보다. 자, 그런데 여기서 내려오면서 다시 올라간 상태에서 이번에 다시 또 빠집니다. 자, 이번에는 아예 지금 내려오고 있죠. 자, 급격히 강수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올라갈 때 신용이 다시 올라가면 이것도 좀 한계가 있겠지만 지금 상태에서 보시면 굉장히 차트 모양도 안정적으로 가고 있어요. 오늘 음봉은 낮습니다만 매물을 받아먹는, 어제 오늘 매물을 지금 받아먹는 그런 음봉이거든요. 자, 육십일선 각도도 지금 굉장히 좋아졌고 이십일선도 지금 돌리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자, 이십일선이 여기서 꺾였습니다만, 자, 이십일과 육십일 동시 지금 데드크로스 난 상태에서 동시에 지금 돌리고 있다는 겁니다. 예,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을 비춰줬고 전고점이 육만 삼천 원인데 여기 이제 저항이 좀 있는데 이것도 뭐 크게 문제될 것은 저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삼성전자가 여기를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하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그렇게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더더욱, 더더욱 좋은 것은 역시 신용이 예, 지금 지속적으로 지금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강한 매수세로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다. 자, 차트 모양이 지금 좋아지게 된 동기가 뭐냐면은 기관의 현물 매수입니다. 기관의 현물 매수가 좋아지면서 보조지표의 차트 모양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추가 상승이 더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좋아졌다는 거. 예, 그래서 쌍끌이 매수가 나온 뒤로는 역시 추가적인 우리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예, 저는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도 보시면 알겠지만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주가가 여기서 지금 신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주가가 하락하면서요. 예, 이번에 신용이 이백만 주까지 지금 급락입니다. 급락. 거의 칠십오만 주가 나와서 지금 매도를 치고 있고, 주가가 상승할 때 지금 빠르게 지금 신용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만 주가가 올라갈 때 신용이 떨어져야 된다. 그래야 얘가 더 상승합니다. 예, 그래서 하이닉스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것은 구만 오천 원까지는 이제 좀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예, 이 정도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중간에 에너지가 좀 있습니다만, 예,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 보조지표에서도 굉장히 좋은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도 보시면 이제 이 단 상승이라는 것은 한번 주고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래서 요 이 단 상승이 일 단, 이 단인데 전부 다 지금 대형주의 모습이 이 단 상승 나올 그런 차트 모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조지표에서도. 그래서 지금은 하이닉스도 가장 강력한 매수세로 지금 급상승하고 있다. 예, 그래서 이 단 상승의 모습인, 예, 끝인 구만 오천 원까지는 노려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조정줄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번 상승의 파동의 끝이 저는 이만 오, 구만 오천 원까지는 좀 가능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좀 기대를, 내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신용이 조금씩은 내려와야 되겠죠. 자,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는 오만 구천사백 원을 넘은 뒤로는 그냥 뭐 다이렉트로 가고 있습니다. 예, 강력 기관 매수인데요. 뭐 매수 타이밍을 안 줘요. 개인들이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 좀 조정을 준다거나 매수를 해야 되는데 뭐 조정 없이 그냥 갑니다. 매수를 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개인들은 좀 조정을 주면 타볼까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냥 뚫고 갑니다. 예, 오만 구천사백 원 요 자리를 넘어서 이제 갔습니다. 이제는 요 자리만 지키면 됩니다. 요 자리가 지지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정받는다 하더라도 이 자리만 지키면 문제될 거 없고, 여기에 보시면 매물이 없습니다. 예, 팔만 원까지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예, 저항에서 물론 매도를 좀 했으면 굳이 지금은 따로 뭐 매도할 일은 없다. 좀 들고 가고, 다시 뭐 여기서 저항 맞고 내려오면 요금방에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딱히 뭐 팔만 원까지는 매물이 없는 그런 구간이다. 역시 카카오도 지금 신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약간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지만 신용이 굉장히 많이 지금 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요 신용이 줄어들면서 지금 대형주가 상승이 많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대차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육십 일선 오늘 회복을 했습니다. 각도가 지금 좀 무뎌지고 있는 이런 단계죠. 육십 일도 지금 무뎌지는 단계고 이십 일도 지금 무뎌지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오늘 골든 크로스가 났죠. 그래서 전환선과 기준선이 올라오는, 즉 전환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기준선이 다시 여기서 내려가고 있습니다만 얘도 이제 돌아가겠죠. 자, 기준선이 지금 내려오고 전환선, 오늘 골든크로스가 났습니다. 자, 육십일선을 회복을 했고, 물론 여기서 좀 힘을 좀 빼는 모습이지만 강력한 수급과 스토를 보시면 굉장히 좋아진 모습이고, 신용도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적으로 지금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현대차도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 역시 물론 여기 구간도 있습니다만 십칠만 오, 십칠만 오천 원까지는 한번 좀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현재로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대형주들이 여기서 이제 기관이 사면서 대형주 대다수가 굉장히 보조 차트가 좋아졌습니다. 예, 그래서 대형 종목이 추가적으로 이 단 상승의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예, 저는 대형주에 이번에 지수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이번에 조정은 그렇게 길지 않을 것이다. 또 짧을 것이다. 또 안 나올 수도 있다. 뭐 조정이 조금 나올 수도 있고 알 수는 없지만 추가적인 이 단 상승의 모습은 기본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이번에는 좀 기대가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